네, 민주노총과 더불어서 제주 범도민행 등의 최대 단체 조직인 이 전농, 전여농의 여러 활동가 동지들께서 차량 선전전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 주셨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안전사고 없이 도청까지 진입을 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원도동과 도민들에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제주는 우리가 지킵니다. 제주는 우리가 지킵니다. 도지사 원희룡이가 허락할 수도 없고 교통부 장관이 허락할 수도 없고 문재인 정부가 허락할 수가 없다. 이거는 다 제주 도민의 허락을 받아야 이 제2공항이 성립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함께 모아서 끝까지 백지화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고 투쟁합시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제2공항이 지어진다고 해서 제주도민들의 삶의 질이 올라갈까요? 제주도민들의 삶이 더 행복해질까요? 제주도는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제주 어느 지역을 보아도 공사를 하지 않는 지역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변했다고 옛날 모습을 상상하기 어렵다는 말을 많이 제가 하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듣기도 합니다. 제2공항이 생기고 나면 제주는 얼마나 더 변화할까요? 여러분이 상상하고 꿈꾸는 제주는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제주의 가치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제2공항이 만들어진다면 제주의 가치가 더 올라갈까요? 또한 제2공항이 만들어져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면 우리 제주는 그것을 수용할 능력이 있습니까? 현재 있는 공항을 확충하면 안 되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오름들, 그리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곳에 제2공항이 왜 지어져야 하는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제주에 두 개의 공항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제주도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우리들의 목소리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도민 여론이 거의 우리 쪽으로 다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행사를 통해서 더 많은 도민들이 제2공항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 쪽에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도민 공론화, 도민의 뜻을 반영하라는 건데 왜 무엇이 겁나서 못하는 겁니까? 아니, 제주도가 자기 겁니까? 자기 개인의 사유물인가요? 공론화 반드시 쟁취해야 됩니다. 원희룡 도지사는 공론화 반드시 시행하십시오. 만약 공론화 시행 안 하고 도민의 뜻 안 받고 자꾸 진실을 왜곡하고 거짓말 섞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그 자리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하나는 적지만 우리가 뭉치면 저 태산도 저 바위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2공항 반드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는 12일 날 저녁에 검토위원회에서 합의한 마지막 방송 토론회가 있습니다. 12일 날 KBS 7시인가요? 7시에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주위에 알려주십시오. 저희는 토론회를 이렇게 많이 참석하게 많이 보게 원합니다. 저쪽에서도 많이 그러길 원하는 걸 기대해 봅니다만은 아마 저쪽에서는 많이 보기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춰야 할 게 많거든요. 토론하면은 정의의 편, 진실을 가진 사람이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허위, 왜곡, 그런 가짜 지식 갖고 토론회 하면은 망가지기 십상입니다. 그 토론회를 보고 도민들이 더욱 많이 우리 쪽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정의는 우리의 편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긴다는 것 명심하시고 제가 구호로 여러분 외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호 하나밖에 모릅니다. 제주도민 다 죽이고 제주환경 다 죽이는 제2공항 결사반대! 감사합니다.